테슬라 타고 초보 운전이 제천까지 가고 있습니다.
오는 걸 찍었어야 되는데.
뭘?
여기까지 오는 걸.
그럼 내가 못하지 운전을. <laughs> 너무 긴장돼서 정신이 없었단 말이야. 이제 오토파일럿 모드로 들어간 상태라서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됐고요.
의미가 없다고.
<laughs> 강변북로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제가 끝까지 잘 갈 수 있을지 많은 응원 <laughs> 부탁드립니다. 정말 신촌에서 마포까지 오는데 긴장돼가지고. 제가 수족냉증이 있는데 어떻게 됐지 아까? 이거였나? 여기서 핸드 온열 시트를 켜고 왔어요. 여기가 지금 상당히 따뜻한 상황입니다. 제 차를 타보시니 어떠세요?
좋아요.
영혼이 좀 없는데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는지.
진짜 좋아요.
<laughs> 어떤 점이 좋으신지?
조수석에 있으면 매우 편해요.
지금 브레이크랑 엑셀에서도 발 떼고 있고 핸들도 안 잡고 있는데
핸들은 잡아야 돼요.
알아서 잘 가고 있고, 이게 오랫동안 오토파일럿 모드면 핸들을
2km 이후 잠실대교 방면 강변북로입니다. 오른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여자 셋이 말해요.
흔들라고 해요. 그래서 그걸 대기하기 위해 항상 여기에 손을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튜브에서 봤는데 다른 차들도 이런 자율주행 같은 반자율주행 기능들이 있지만 테슬라는 확실히 부드럽다는 말을 좀 많이 하더라고요. 이제 거의 다 와서 레스트리 리솜 입구 쪽인데요. 굉장한 꼬불꼬불한 길이 있어서 아주 천천히 가고 있답니다. 오빠가 운전 가르쳐줄 때 이상하게 잡지 말라 그랬는데 그렇게 되네. 너무 좁은 것 같아요.
그럼 속도를 줄이세요.
속도 줄였군요. 최대한 맞춰서 가려고 하는데 <laughs> 마음처럼 안 되고, 왼쪽을 보면 오른쪽에 부딪힐 것 같고, 오른쪽을 보면 왼쪽을 넘어갈 것 같고, 그런 기분이 좀 드는 상황입니다. 거의 갔어요. 이제 1분 남았어. 그래도 차가 없어서 내려오는 게 없어서 다행이다. 어디죠? 레스트리인가요, 저희?
네.
오른쪽으로 그럼 가보겠습니다. 아주 가파르고요. 아, 카트가 지나가는군요. 저 카트를 빌려서 타고 다닐 수 있다던데.
돈 내야 돼요.
얼마인데?
10,000원 할걸요?
아, 진짜? 로비 오른쪽이고 주차장은 직진. 지하 주차장에 와보니까 충전기가 있네.
두 개, 세 개, 세 개.